안녕하세요, 공수목입니다. 오늘은 왜 과거에 ed를 붙이면 안 되는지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이 어렸을 때부터 배우죠. 과거는 ed가 붙는다. 원형에. 원형이 뭔지도 모르겠고, 막 과거도 뭔지도 모르겠고, 진행형은 또 뭐며 막 그런데 갑자기 과거는 ed래요. 그래놓고선 뭘 가르쳐요? <laughs> 불규칙 동사, irregular verbs 해가지고. 근데 ed가 맞는데 불규칙이 또 있으니까 불규칙을 또 외우래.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멘탈이 나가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영어를 포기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헷갈리고 막 짜증나니까. 그리고 불규칙 동사를 딱 봤는데 리스트가 겁나 길어. 막 오십 개, 백 개 막 이러죠. 심하게 배우는 데는 막 백 개 넘게 배우던데. 아무튼 네. 근데 이게 잘못 가르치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과거에 ed 형태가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다라고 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웃긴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쓰는 대부분의 동사들이 다 ed가 아닙니다. 과거가 ed로 변하지 않고 불규칙이고 그 고유의 과거가 있으니까 그거로 바뀌거든요. 근데 과거는 이렇게 짝대기 하고 ed 해가지고서는 이렇게 배우는 것 자체가 벌써 어떻게 보면 잘못된 거고 구닥다리인 거죠. 근데 그거를 아직도 하고 있고, 뭐 지금 초등학생들은 모르겠어요. 제가 그걸 본 적이 없으니까, 겪어본 적도 없고. 근데 뭐 한번 시간 나면 어떻게 하는지 찾아봐야겠어요. 근데 어쨌거나 뭐 그런 시기니까 많은 분들이 이 유튜브를 보고 있을 많은 분들이 피해를 받죠. 근데 이제 왜 그러냐면 우리가 일상에서 쓰는 제일 많이 쓰는 단어들을 같은 경우에 불규칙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불규칙이라고 하는 것도 웃긴 게 그냥 과거 형태인 거죠. 우리가 생각하는 불규칙이라고 말하는 것 자체가 뭐냐면 ed가 안 붙으니까 불규칙이라고 정해놓은 거죠. ed의 형태에 속하지 않는 그런 동사들을 다 불규칙 동사라고 그래 버리는데, 제가 검색을 해가지고 제일 많이 쓰는 사람들이 동사 이십오 개인가 가져왔어요. 근데 거기서 보니까 다 불규칙이에요, 거의. 볼게요. be 동사, 그죠? 이거는 was나 were겠죠? 그 다음에 have 같은 경우에는 had고, 그죠? do는 did, say, said. 이 said 같은 경우도 say의 과거에서 ed라고 생각해 보니까 said 이렇게 발음하신 분들 계시는데 said입니다. said, said. I'm sad보다 짧게 해서 said예요. said. 눌러서 said. 알았죠? 그래서 이것도 said로 하시는 분들 꽤 많은데 이런 것도 생각해 보시고, 그 다음에 생각해 보면 안 되죠. 고쳐야겠죠. 그 다음에 get는 got, make는 made, go는 went, know, knew, take, took, see, saw, come, came, think, thought. 그 다음에 이제 look이랑 want 같은 경우는 looked 해서 ed가 붙죠. 근데 우리가 생각하는 looked 이게 아니잖아요. 그죠? ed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ed니까. 그죠? 근데 또 심지어 d도 아니야. 발음이 looked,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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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oked, t예요. t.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looked도 아니고 looked도 아니고 looked, looked. 이러니까 벌써 헷갈리죠. 그리고 want 같은 경우는 wanted 이건데 미국식으로 하면 또 wanted 이렇게 되니까 또 이상하죠. 또 뭔가. 그래서 우리가 생각하는 ed가 이렇게 딱 제대로 되는 경우가 생각보다 거의 없다. 그리고 또 볼게요. give, gave, use, used. 근데 이거 같은 경우도 ed가 붙지 않고 e가 있으니까 d만 붙죠. used. 그죠?
Find, found, tell, told, ask, asked. 이것도 asked, asked, t, t, 그죠? 그래서 이렇게 되고 work, worked. 이것도 worked, worked. 그 다음에 leave, left, meet, met. 이렇게 됩니다. 어떤가요? 지금 ed가 붙어가지고 ed 소리 나는 게 지금 뭐였지? asked 이것도 t고 used, used 하나밖에 없네요, 거의. 그죠? D 발음으로 되는 게 디귿 발음으로. 그죠? 어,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여지껏 배웠던 게 엉망이라는 소리죠. 엉망이라기보다 규칙이 있다고 생각한 것부터 잘못된 거죠. 과거는 대부분 ed로 뒤에 붙어서 과거가 된다라고 배웠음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쓰는 대부분의 동사들은 자주 쓰는 것들, 특히 그런 것들은 거의 다 ed가 안 되고 불규칙으로 됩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하셔가지고 영어 공부할 때 내가 알고 있던 규칙이 아닐 수도 있구나. 그래서 배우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unlearn, 다시 배웠던 거를 회수하는 거죠. 배웠던 거를 그냥 잊어버리는 거, 그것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새로운 단어를 배울 때 이런 생각을 하니까 무의식 중에 찾아보지도 않고 ed가 붙을 거라고 생각해요. 동사인 경우에. 그래서 새로운 동사를 익혔어요. 근데 그거를 과거에 쓸 생각을 별로 안 하니까 일단 새로운 단어 익히는 것도 힘드니까 그 동사를 익혔을 때 ed를 붙이면 된다고 생각하니까 찾아보지도 않고 불규칙이든 말든 관심이 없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근데 이걸 찾아봐야겠죠? 그래서 구글에 단어 치고 그 다음에 past tense 이렇게 치면은 나오거든요. 아니면 사전을 찾아봐도 ed인지 아닌지 나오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근데 사전은 조금 찾아보기 힘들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안 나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어떤 한국 사전들 같은 경우에 네이버라든지 혹은 네이버에 거의 나오는데 가끔 안 나오거나 이상한 경우도 꽤 있어가지고, 근데 영영사전은 대부분 나오니까. 근데 구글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편하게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재밌는 거는 영국인, 미국인, 호주인들도 과거를 형태를 틀린 경우가 되게 많아요. 우리나라 사람도 틀리다 다르다 같은 경우 틀린 경우가 되게 많잖아요. 그죠? 이건 이건 맛이 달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맛이 틀려 이래보는 경우도 되게 많고요. 맛이 틀리긴 뭐가 틀려요? 다른 거죠. 그리고 저도 한국말을 잘하려고 노력하지만 이런 영상을 찍으니까, 인강을 만드니까, 근데 생각보다 저도 표준어를 모르는 경우도 많고 틀린 경우도 많고 헷갈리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저도 틀리겠죠. 근데 외국인들이라고 원어민들이라고 이걸 안 틀릴 리가 없거든요. 찾아보고 확인을 하고 제대로 된 게 뭔지 봐야지 이게 좀 되는 거여서 그런 부분들을 생각해서 여러분들이 과거를 접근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과거 공부하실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불규칙이면 음, 이거는 이렇게 되는 거구나. 그래서 법칙이 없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아니 go는 went인데 do는 왜 did야? 어, 규칙이 어디 있어요?
그냥 그렇게 된 거죠. 근데 그 원리까지 생각해서 왜 이렇게 됐을까 막 해가지고 탐구하고 막 시간을 쏟는 거는 전 되게 아깝다고 생각해요. 그 시간에 단어를 더 공부하고 외우고 형태 변형을 잘 보고, 그 다음에 이제 과거분사 같은 경우에 또 형태가 다르게 바뀌는 경우도 꽤 많죠. 물론 과거 형태처럼 그렇게 잘 쓰진 않으니까 뭐 약간은 몰라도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또 자주 쓰는 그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익혀놔야겠죠. 그러니까 여러분 그런 거 잘 생각하셔가지고 과거 형태 공부하실 때 머릿속에서 ed를 무조건 붙여야 된다. 이거는 그냥 버리세요. 삭제. 알겠죠? 근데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영어 공부할 때 더 도움이 될 겁니다. 알겠죠? 어. 여기까지고요. See ya.